내년 일월 일일부터 대전의 택시 기본요금이 지금보다 오백 원 오른 삼천삼백 원으로 인상됩니다.
오늘 대전시 소비자정책위원회에서 이같이 결정됐는데 육 년 만에 인상이라지만 경제난 속에 교통요금까지 오르게 돼 시민 부담은 더 늘게 됐습니다. 이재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현재 대전 택시요금 기본료는 이천팔백 원, 거리요금은 백사십삼 미터당 백 원씩, 시간요금은 삼십사 초마다 백 원씩 오릅니다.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기본요금이 오백 원 올라 삼천삼백 원, 거리요금은 십 미터가 줄어 백삼십삼 미터당 백 원씩 오르고 시간요금은 변함없습니다. 이천십삼 년 오른 이후 육 년 만에 십삼 점 이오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. 대전시 소비자정책위원회에선 택시요금 결정에 앞서 의견이 분분했습니다.
기본이 오백 원인데 육 년 동안 일 년에 팔십삼 원씩 오른 겁니다. 팔십삼 원. 최저임금이 지금 얼마씩 올라갑니까?
택시 기사들 하여금 만족을 느끼면서 운전할 수 있는 요금인지 아니면 회사만 배불려 주는 건지 요걸 다 따져보고서 택시 요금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대전시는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인건비 증가와 물가 상승률 등 운송 원가가 상승한 데다 대구, 광주 등도 삼천삼백 원이라는 점이 감안됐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시민들은 이젠 택시 타기도 겁이 난다며 요금 인상에 불만이 앞섭니다.
조금 어, 머뭇거리는 택시를 좀 덜 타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들긴 하는 것 같아요.
택시 기사들도 사납금 인상으로 이어질 경우 제자리라며 무덤덤한 표정입니다.
사납금도 따라 오르니까 실질적으로 택시, 택시기사들한테 돌아온 건 하나도 없어요.
대전시는 시민과 기사들에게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가도록 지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택시 운수 종사자들의 어떤 그 처우 개선으로 좀 가야 이게 그 서비스의 어떤 친절도로 연결이 되고, 그래야 그 시민들이 택시 요금 인상에 대해서 수긍할 수 있는.
경기 침체, 교통요금 인상까지 겹친 상황에서 서비스 개선 등 시민과 기사들이 체감할 수 있는 후속 대책이 나오지 않을 경우 불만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티제이비 이재곤입니다.